경기도 화성 향남에 위치한 프라이빗한 고급 단독주택을 소개할게요. 서해안 고속도로 발안 아이씨에서 차량 오 킬로미터, 극장, 병원, 프랜차이즈가 있는 중심 상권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대지 전용 면적은 백이십칠 평, 지하 공간은 무려 칠십칠 평, 주차는 네 대까지 가능하고 칠 미터 수영장과 건식 사우나, 스크린 골프 연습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각 스물일곱 평, 다락인 삼 층은 열여덟 평이에요. 지하부터 이 층까지 연결되는 전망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 장애인용으로 설치되어 있어 우리 가족 모두는 물론이고 손님들께서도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고 외관은 고급 석재로 마감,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클래식한 멋을 더했습니다. 마당에는 분수대와 텃밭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외부 수도와 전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 앞과 거실 앞 데크는 비오는 날에도 흙이 튀지 않도록 부정형 현무암과 합성 데크로 마감했습니다. 거실은 남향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중앙엔 벽난로가 있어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지하에는 주방과 화장실이 함께 있어 어르신이 사용하는 방이나 영화방, 음악방, 홈짐, 파티룸 등으로 활용도가 높아요. 텔레비전, 냉장고, 각방 에어컨, 수납장이 기본이며 원하신다면 디피되어 있는 침대와 소파까지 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옥상 베란다도 합성 데크로 시공했고 난간은 흔치 않은 석재 제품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 바로 앞동은 이미 계약이 완료되어 현재 거주 중인데 지금까지 하자 없이 잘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지하 스크린 골프장은 아직 설치 전인데 설치를 원하지 않으신다면 비용은 제외해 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진입로가 차량 한 대만 통과 가능하지만 옆에 아파트 개발이 완료되면 기부 체납으로 인한 주변 도로 정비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삶의 질을 바꾸는 집, 실제로 보면 더 놀라운 이 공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